나머지는
쭉 올지. 이제 요 상태입니다.
병원에 가보신 적 없으세요?
한번 가봤어요. 가봤는데 관절이 아예 뭐 없다 하더라고. 관절.
관절이 없다고 그래요?
예. 물렁뼈라 하는 그게 없다 하대. 머리는 여기서 하고 여기서 하고 또 가슴은 이거 내 손으로 코를 한 만지 보거나 내 손으로 맛있는 거 뭐 과자를 내 손으로 이래 입에 넣는다든지, 그게 제 소원입니다. 예, 여보세요. 예. 예, 예, 예. 적었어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어, <laughs> 아, 그래요?
하나밖에 없어요. 예. 이 세상에 최고 예쁜 딸.
나머지는
아이고, 아이고.
아빠한테요, 팔 안 펴지고 안 굽혀진 거 유전 받아서요. 어릴 때 수술을 한 몇 번 해서요.
음.
조금은. 그러니까 이게 아예 자체가 안 돼.
이 수술 자국.
움직여봐. 아, 최고 검사한 게 이제 팔부터 검사했거든요. 근데 반반 생각했는데 뭐 역시나 그래 또 제 모습처럼 이렇게 태어나니까 하여튼 막 그때부터 좀 괴로웠죠. 실망적이고 우리 딸한테는 미안한 마음밖에 없죠. 죄스럽고
그런 적은 없어요.
음,
한 번도 없다면 거짓말이고
음,
가끔씩 속상한 적도 있고 또래 애들이 하는 걸 난 못할 때 그럴 때나 막 체육 시간에 팔 때문에 감점당하거나 이럴 때.
음, 음.
나중에 뭐 꿈이 있어요?
아, 피아니스트.
그다음에 오른손 여기 안 되잖아.
네.
좀 손목이 돌아가지가 않거든요. 손목이 릴렉스가 잘 돼야 되는데 그게 전혀 안 되는 상황에서 이거를 극복하고 치낸다는 게 굉장히 대견스러운 거죠.
네, 아빠도 엄마도 저 이렇게 먹여 살리고 일하시고 하시니까 더 분발해야죠.
꼭 고쳐주고 싶어요. 그게 제 인생의 숙제인 것 같아요. 제가 진짜 어떤 큰 짐이고 아이의 팔을 이렇게 고쳐줄 수 있는 길을 이렇게 틔워줄 수 있는 그런 마음밖에 없고.
세 개의 뼈가 이루어져서 이렇게 움직이는 건데 세 개의 뼈가 다 한 뼈로 붙어버려서 그건 선천성 관절 유합이야. 근데 인공 주관절 대치술을 하면 기능 회복하는데 현재보다는 팔꿈치가 좀 구부려질 수 있을 거 하면 일상적인 생활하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. 뼈하고 뼈하고 이게 벌써 90도로 구부러져 있단 말이야. 관절을 살리고도 좀 기능 회복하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. 아, 둘 다 희망적이야.
너무 기쁘고 감사하고 제 생애에 들을 수 없는 그런 말을 들으니까 제 꿈이 생기고 또 소망적인 마음이 또 막 살아오르네요.
세수도 해보고 막 친구들이랑 꾸며도 보고 해보고 싶어요.